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랩의 CJ입니다. 비 오기 전에 이 신발을 꼭 리뷰를 한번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비가 빨리 왔네요. 벌써 장마가 시작된 건 아니겠죠? 장마가 시작되기 전에 이 신발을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나이키의 에어포스 1 고어텍스 모델인데요. 제가 전에 포스 고어텍스 하이컷 모델 소개시켜드렸는데, 포스 고어텍스 하이컷 모델 같은 경우는 기능성에 있어서는 당연히 이 로우 컷 모델보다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겠지만 그 신발을 일상적으로 매일매일 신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쉐입도 그렇고 그 혀 부분에 지퍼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신발끈을 풀고 또 지퍼를 풀고 신발을 신고 벗기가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는 그런 신발인데, 이 로우 컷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포스 1 로우 모델들과 거의 흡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고어텍스를 이용한 방수 기능까지 가지고 있어서 여러모로 뭐 데일리로 신기에 더 편한 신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겨울에 뭐 눈이 많이 올 때나 여름에 장마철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만한 에어포스 1 고어텍스 모델 오늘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장마철이 오기 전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박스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박스는 전체적으로 블랙 박스고 뚜껑이 붙어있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은색으로 나이키 스우시 에어 에어포스 1이라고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에는 뭐 별다른 표시는 없는데 이쪽에 모서리에 고어텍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모델명은 에어포스 1 고어텍스 약자 GTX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제 정사이즈 9.5로 구입을 했고 모델 넘버 CK2630-701로 되어 있네요. 저는 이 녀석을 미국에서 세일할 때 구입을 했는데 작년쯤이었던 것 같아요. 한 100달러 선에서 구입을 했던 것 같고, 지금 국내 뭐 매물 resell가를 보더라도 그렇게 높지 않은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검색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속지는 이렇게 조금 우둘투둘한 패턴을 가진 속지 간장이 들어가 있네요. 꽤 고급스러운데요. 네, 신발을 꺼내봤고요. 전체적인 신발의 쉐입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에어포스 1 로우 모델과 동일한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뭐 신선하거나 어색한 느낌은 없는데, 한 가지 컬러에 있어서 형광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조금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컬러뿐만이 아니라 뭐 검은색, 베이지색 굉장히 뭐 다양한 컬러들이 있으니까 오늘 한번 보시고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취향에 맞는 컬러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신발의 첫 인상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컬러가 굉장히 강렬한 형광 노란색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이외에는 전체적인 신발의 쉐입이나 outsole, 뭐 가죽의 패턴들 기존의 에어포스 1과 동일하게 되어 있어서 특별한 부분은 없으니까 빠르게 디테일한 디자인 보여드리고 실착한 모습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꽉 차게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면 형광 노란색의 느낌이 굉장히 강렬하긴 한 것 같아요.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컬러의 신발을 과연 내가 신을 수 있을까 고민도 안 했을 정도의 그런 컬러이긴 한데, 요새는 좀 많이 분위기가 달라져서 형광 컬러든 뭐 꽃무늬든 핑크 컬러든 본인의 취향에 맞는 신발, 옷 어떤 걸 해도 이상하게 바라보는 그런 시선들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도 뭐 이 컬러의 신발을 신고 나가는데 아무런 꺼리낌 없이 내가 신고 싶을 때 언제든지 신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Toe box의 윗면을 보시면 이렇게 직물 소재로 되어 있고 굉장히 촘촘한 조직감을 가지고 있는 게 보이는데, 역시나 방수 효과를 위해서 조금 더 촘촘한 그런 조직감으로 구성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뭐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신발 겉에서 봤을 때 고어텍스의 어떤 뭐 기능이나 그런 소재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고어텍스는 신발 내피 안쪽에 구성이 되어 있어요. 모르겠어요. 나이키에서 내부에 있는 고어텍스 이외에 겉에서 조금 더 방수 효과를 주기 위해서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 해봤지만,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일반적인 에어포스 1 로우와 동일하기 때문에 갑피에 쓰인 소재에서 방수 효과를 기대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런 맨질거리는 가죽이야 워낙에 겉에 페인팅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물이 묻었을 땐 그냥 흘러내릴 수도 있지만, 위쪽에 이런 직물 갑피 같은 경우는 조직감이 조금 타이트해서 물이 쉽게 스며들 것 같지는 않지만 방수라고 말하기 힘들 것 같고요. Toe box sidewall의 가죽을 보시면은 뭔가 느낌이 이 형광 페인트 안쪽에 검은색 가죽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 것 같아요. 주름주름마다 조금 거뭇거뭇한 느낌이 살짝 비춰지기도 하고요. Toe box 윗면의 직물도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보시고, 그리고 뭐 가죽에 잘려진 단면을 보니까 단면까지도 이렇게 페인팅을 한 건지 아니면은 가죽 자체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염색을 한 건지 가죽의 단면까지도 노랗게 컬러가 들어가 있다라는 게 조금 재밌네요. 신발끈 주변부는 U자 형태의 가죽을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 가죽의 박음질에 쓰인 실의 컬러도 형광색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얇은 느낌의 칼국수 끈으로 되어 있고, 끈까지도 형광색으로 컬러를 맞춰놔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깔끔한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혀 부분은 일단 소재를 보시면은 갑피에 쓰인 직물의 느낌하고 거의 흡사한 그런 느낌의 직물을 이용한 것 같아요. 상당히 촘촘한 조직감으로 되어 있고, 혀의 윗면에는 이렇게 나이키 스우시 에어 고어텍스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네요. 이 부분의 컬러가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봤을 때는 금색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가장 적합한 표현일 것 같네요. 네, 그리고 갑피하고 혀는 이렇게 완전히 붙어 있어요. 네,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 그 이전까지는 갑피하고 혀가 완전히 전체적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신발끈 주변부로 물방울이 들어가더라도 내피의 고어텍스 소재가 안쪽으로 물기가 들어가는 거는 확실하게 막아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혀가 돌아가는 것도 충분히 방지가 되겠죠. 그리고 신발을 옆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디자인이야 특별히 드릴 말씀은 없고, 가죽의 느낌, 천연 가죽을 사용한 걸로 보이고 가죽의 패턴도 정확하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는 역시 toe box와 마찬가지로 직물의 갑피가 들어가 있고 뒤꿈치 쪽으로는 다시 또 가죽 소재로 구성을 해놨고요. swoosh 부분도 갑피의 가죽과 동일한 소재를 이용해서 구성을 해놨고 뒷부분에 보시면은 고어텍스가 아마 이렇게 요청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굉장히 큼지막하게 고어텍스라는 자수가 들어가 있네요. 형광색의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서 누가 봐도 이거는 고어텍스가 들어가 있다라는 게 느껴지게 만든 것 같고요. 신발의 뒤에서 봤을 때는 뭐 특별한 부분은 없고 나이키 swoosh 에어가 자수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의 안쪽은 바깥쪽과 100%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midsole도 뭐 전체적으로 기존의 에어포스 1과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항상 그렇듯이 가로로 긴 줄 사이에 에어라는 레터링이 양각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네요. outsole 부분은 검은색으로 페인팅이 되어 있는데 검은색은 바닥까지 전체적으로 이어져 있고 바닥의 패턴도 기존의 에어포스 1과 동일한 디자인인 것 같네요. 그리고 아래쪽은 나이키 swoosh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혀의 안쪽에는 이렇게 사이즈 탭이 붙어 있는데 Made in Vietnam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의 인솔도 갑피 컬러와 동일한 형광색 직물을 이용해서 인솔의 윗면이 구성되어 있고 뒤꿈치 아래쪽에는 나이키 swoosh 에어 레터링이 검은색으로 들어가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신발 내부를 좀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혀 부분이 아예 딱 붙어 있다 보니까 보여드리기가 그렇게 쉽진 않네요. 발목 부분의 직물 바로 아랫부분부터 줄무늬가 쫙쫙쫙 들어가 있는 그 파트가 고어텍스 소재라고 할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신발 내부에 이 소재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으로는 빗물이나 습기가 들어오는 걸 상당히 잘 막아줄 걸로 예상은 되네요. 혀 부분의 아래쪽부터 뭐 toe box 있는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이 고어텍스 직물이 둘러져 있는 게 보이네요. 신발의 밖에서 봤을 때는 혀 있는 부분부터 이렇게 발목 윗부분까지 이 부분만 제외하고 신발의 내피는 전체적으로 이 고어텍스 소재가 덧대어져 있는 게 확인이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에어포스 1 로우 고어텍스 모델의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겉에서 보이는 뭐 특이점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나이키가 이 신발 갑피 겉면에 어떤 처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겉면에는 뭐 특별한 뭐 약품 처리나 특수한 페인팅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느낌으로. 대신에 신발 내피에는 전체적으로 고어텍스의 직물이 둘러져 있기 때문에 발목 부분을 제외하면 뭐 나머지 부분으로는 물이 침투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물론 이 신발끈 있는 부위도 전체적으로 고어텍스 소재가 안쪽으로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기 힘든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혹시나 해서 이 고어텍스 탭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네, 뭐 상당히 좋은 내용들이 적혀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워터프루프 기능을 강조하는 그런 내용이 적혀 있고 breathable이라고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기는 막아주지만 내부의 열기나 습기는 밖으로 빼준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네요. 이게 뭐 사실 비 오는 날 신발을 신고 나갔을 때 신발의 외부가 젖어서 손상이 되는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신발의 내부까지 물기가 들어가서 젖어버린다면 그거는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신발을 뭐 제습기나 드라이기로 열심히 말려놓지 않은 이상 냄새 부분도 그렇고 곰팡이가 생길 염려도 있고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는데, 신발의 외부가 젖든 말든 어쨌든 신발 내부까지 물기가 들어가는 걸 막아주는 이 기능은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예, 그럼 지금부터는 바로 신발을 신고 신었을 때는 어떤 느낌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비 오는 날마다 하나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 신발 에어포스 1 로우 고어텍스 모델을 신고 있고요. 신발의 쉐입이야 너무나도 익숙한 에어포스 1의 형태를 그대로 가지고 왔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사이즈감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이 신발 말고 에어포스 1 로우 모델 몇 가지가 있지만 그 모델들보다 확실하게 조금 더 타이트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한 140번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지만 저는 대부분의 신발을 275로 신고 지금 이 에어포스 1 로우 고어텍스 모델도 275를 신고 있는데, 양말을 지금 상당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발을 살짝 압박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발볼도 그렇고 발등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상당히 타이트한 느낌을 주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제가 신었을 때 이 정도 느낌이면 여러분들이 신으셨을 때는 아마 대부분 반업 정도는 하셔야지 편안하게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 사이즈고 상당히 얇은 페이크 삭스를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타이트한 느낌은 요 근래 신어본 신발 중에 느껴본 적이 없을 정도로 상당히 타이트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그럴 만한 이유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에어포스 1의 디자인을 가지고는 있지만 신발의 안쪽에 방수 기능을 위한 고어텍스 직물이 한 겹이 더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더 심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 신발을 비오는 날에 신었을 때 가장 효과적이긴 하겠지만 그냥 일상생활을 하실 때도 신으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테니까 제가 볼 때는 반업 정도 하셔서 그냥 편안하게 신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물론 비가 오는 날 이 신발을 신고 나갔을 때 방수 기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이런 타이트한 착화감이 조금은 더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무조건 이 신발을 비 오는 날만 신을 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신기 위해서는 반업 정도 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힐 슬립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신발의 전체적인 착화감이 상당히 타이트하다 보니까 기존의 에어포스 1 로우보다는 힐 슬립 부분이 상당히 괜찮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살짝 힐 슬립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냥 의식을 안 하고 걸을 때는 느끼기 힘들 정도로 준수한 그런 힐 슬립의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신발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느낌을 주고 있는 거겠지만 저로서는 이런 느낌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쿠션 부분은 상당히 단단해요. 뒤꿈치 모서리 부분 정도에 이렇게 하중을 실었을 때 outsole이 휘는 게 보이실 텐데, 이거는 정말 모서리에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걸을 때는 인솔에서 느껴지는 쿠션감을 제외하면 midsole에서 느껴지는 쿠션감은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네, 제가 비 오는 날 아니면 눈 오는 날 신기 좋은 신발이라고 소개는 시켜드렸지만 그냥 일상적으로 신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착화감과 디자인의 신발이라는 생각이 들고, 비오는 날 과연 얼만큼의 방수 효과를 이 녀석이 보여줄지 제가 실전 테스트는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힘들 것 같지만, 고어텍스 소재가 내피에 전체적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효과는 확실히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발의 외부에 물이 묻어서 가죽이 손상이 되는 것도 문제이긴 하지만 신발 내부까지 발까지 습기나 물이 들어와서 신발 내부가 젖게 되면은 문제가 좀 커질 수 있잖아요. 내부에 냄새가 날 수도 있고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신발 내부까지 물이 안 들어오게 차단하는 그 기능성 하나만큼은 상당히 매력적인 신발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실착한 모습은 이 정도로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항상 그렇듯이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실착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착한 모습까지 보고 오셨고요. 다른 부분은 영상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발 내부에 고어텍스 직물이 한 겹이 더 둘러쳐져 있기 때문에 기존에 신으시던 사이즈보다 반업 정도는 하셔야지 평소에 신으실 때 편안하게 신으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같은 포스원 로우라고 하더라도 반업 정도 하셔도 될 것 같고, 다른 나이키 신발을 기준으로 하더라도 반업 정도는 하시는 게 안전한 사이즈 선택이실 것 같고요. 네, 이 녀석도 포스 로우다 보니까 살짝 묵직한 느낌이긴 한데 정확한 무게는 얼마나 나가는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75 사이즈의 에어포스 1 로우 고어텍스 모델의 무게는 473g 나오네요. 473g이면 기준이 되는 맥스 97과 거의 비슷한 무게라고 할 수 있으니까 무게적으로도 그렇게 부담스러운 녀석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rainy day를 맞아서 방수 효과를 가지고 있는 에어포스 1 로우 고어텍스 모델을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실제로 여기저기 물을 뿌렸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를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신발뿐만이 아니라 옷에 쓰여진 고어텍스 소재의 기능성을 봤을 때 이 녀석도 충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습기, 물기는 신발의 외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발이 있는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만족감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도 비가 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장마철이 오면서 비가 오는 날이 더 많아질 수도 있으니까 꼭 이 녀석뿐만이 아니더라도 뭔가 소중한 내 발을 뽀송뽀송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신발 하나쯤은 준비를 해 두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까지 아이랩의 CJ였습니다. GT 포스.